여러분께서는 그 성격 유형 진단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? 유형 진단대로 어, 자기가 뭐 어떤 유형을 진단을 받았어요. 그러면 그 진단을 믿잖아요. 아, 맞아. 내가 이런 것 같아. 또 잠깐 긴가민가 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어떤 내용을 듣게 되면 그걸 믿게 되죠. 그런데 그런 유형 진단이 실질적으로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? 정말 도움이 될까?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 제가 대기업에 갔는데 여기에 중점적으로 진행하는 그 프로그램이 성격 유형 진단이에요. 왜냐하면 팀워크라든가 조직 활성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 어, 그 해결책을 고안해낸 게 성격 유형 진단을 통해서 상대방을 좀 더 잘 알자는 거였어요. 그러면 사실 상대방을 잘 안다. 객관적으로 아, 얘는 무슨 유형이지? 나는 어떤 유형이지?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, 이게 같은 어떤 사물이라든가 상황을 본다 하더라도 서로 느끼고 그 느낀 걸 가지고 해석하는 것들이 참 다 다르구나라고 하는 것까지는 많은 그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아, 내가 어, 이런 상황에서 나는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보자 하는 거였는데 아, 저 친구는 좀 수동적으로 된 게 이런 거에 대한 부담을 먼저 느끼게 되는 거구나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방을 이해하게끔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걸 통해서 어느 정도 효과는 있었지만 참 재밌는 것들은 뭐였는가 하면 어, 그 팀, 그 프로그램을 완전히 맡아서 진행하는 그 본부가 있었었는데 그 본부장과 그 밑에 에, 바로 그 서포트하는 차장님이 계셨었거든요. 이 두 분이 전문적으로 강의도 하시고 이 프로그램을 전국 그 지점에 다 적용을 해 나가시는 어, 그런 주축 멤버예요. 근데 재밌는 건 이 두 분 간의 갈등이 이 심각하게 생겼는데 서로 상대방의 성격 유형이 무엇인지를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분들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성격 유형 진단을 통해 가지고 아, 상대방에는 어떻게 대해줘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갈등을 해결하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프로젝트 제가 그 맡아서 같이 파트너십 하는 내내 점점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심각해지고 안 좋아지는 거예요. 이게 참 재밌는 사례다. 저는 그 성격 유형 진단이 상대방을 좀 더 여유 있게 바라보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솔루션 차원에서 완전한 해결은 안 된다는 건 저는 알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러한 것을 확실하게 에, 그 이 실제 상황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상황이 뭐 앞에 전개가 된 거죠. 그래서 이 본부장님은 아주 차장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. 내가 유형을 알지만 그런 마음이 안 생긴다. 그리고 차장도 가면 갈수록 말이 적어지고 어떤 의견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수동적이 되고 반대하고 이런 경우가 많아져가지고 제가 정말 일을 못하겠다 막 이런 쪽으로 되는 거예요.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뭔가 하면 이해한다고 하더라도 자기 안에 있는 깊은 정서, 그 유형이라고 하는 뭐, 어, 이 사람이 어떤 타입이니까 이렇게 대해줘, 대해줘야지 라고 하는 그 생각도 하나의 얕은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지, 실질적으로 그 밑에 있는 정서가 완전히 바뀌어야 정말 사랑하고 오, 오히려 내 의견에 에, 어떤 에, 그 반대라든가 수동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존중감과 사랑과 수용성이 깊어져야지 이것이 해결되지, 단지 유형 진단을 통해서 상대방 어때? 라고 하는 이해만 가지고는 굉장히 이, 부족함을 많이 느끼게 된다. 그래서 그 유형 진단도 어, 우리가 도움이 되지만 그 이면에 좀 더 깊은 우리의 정서적인, 우리의 본질적인 사랑, 행복, 감상, 그리고 갈등이 있다 하더라도 그 갈등을 넘어간 상대방에 대한 존중, 이것이 충분히 훈련, 훈련이 돼야 된다. 그래야 유형 진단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